얘들아 안녕. 어, 우리가 우리 중등부가 잃은 양을 모아주세요 전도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너희가 꼭 예배에 참석했으면 좋겠다. 교회에서 보자.
저희 전도대회가 시작됐습니다. 유월 십사일까지 지금 교회에 안 나오고 있는 친구들은 빨리 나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코로나십구로 교회를 못 오셨던 분들 이제부터 안전하게 교회를 다니세요.
얘들아, 요즘 어, 코로나 때문에 교회 못 나와서 어, 많이 허전한데 다음 주에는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드리면 좋겠어. 다음에 만나자.
코로나 때문에 힘들 텐데 항상 코로나 조심하고 마스크 잘 챙겨 다니고 그리고 어, 코로나 끝나면 같이 예배에 나와서 예배 드리자. 나 화이팅.
지금 코로나가 다시 확진 중이라서 불안해서 교회를 안 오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귀찮아서 안 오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우리 귀찮아도 한번 교회 와가지고 얼굴 비추고 얼굴 보고 같이 예배 드려보자.
코로나로 지금 불안해서 안 오고 있는 건 알지만 그래도 한번 교회에 와서 얼굴 좀 비춰줬으면 좋겠어. 오랜만에 같이 예배드리고 싶어. 교회 좀 나와줘.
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, 많은 사람이 어, 고통받고 있는데 어, 잘하고 어, 빨리 예배 드리러 와.
어, 코로나십구 때문에 계속 교회를 못 나왔으니까 이번에 유월 십사일 되기 전에 빨리 다들 나옵시다. 나와서 같이 예배해요. <laughs>